안녕하세요. 오늘은 보내주신 자료들 보면서요. 동양과 서양의 인간관이 어떻게 좀 부딪히고 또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달라져 왔는지 좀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각자 다른 길을 걷던 두 세계관이 만나면서 참 흥미로운 지점들이 많죠.
네, 맞아요. 근데 그 출발점부터 각자 좀 문제점 같은 게 있었다면서요?
네, 그렇죠. 교류 이전을 보면요. 서양은 이제 유일신 사상이 점점 강해지면서 뭐랄까 그 자연의 신성함 있잖아요. 지수화풍이라고 하는.
아, 네네. 원소들.
네, 그런 힘은 좀 약해지고 인간은 이제 신 앞에서 죄인이다 이런 시각이 좀 짙어졌죠.
그랬군요. 그럼 동양은 어땠나요?
동양은 또 만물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 이런 상관적 사유, 세상 모든 게 관계 속에서 의미를 갖는다는 생각이거든요.
네, 그건 좋은 생각 같은데.
근데 이게 좀 고착화되면서 오히려 양반 상놈 같은 신분차별이 더 깊어지는 그런 아이러니한 모습도 보였어요.
아, 모든 게 연결됐다는 생각이 오히려 차별을. 네, 그렇군요. 근데 이 둘이 만나면서 상황이 더 재밌게 돌아가잖아요.
그렇죠. 특히 이제 서양 쪽에서는 마테오 리치 등을 통해서 동양을 접하고 어? 신 없이도 윤리적인 사회가 가능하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네, 그 부분이 참 인상 깊었어요. 그러면서 좀 물질주의 쪽으로 기울게 되었다는 거죠.
네, 맞아요. 이게 단순히 뭐 종교 간의 변화라기보다는 서양의 그 초월지향적인 인간관이 내재지향적으로 바뀌는 어떤 큰 계기가 된 거죠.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 자체가 바뀐 거네요, 거의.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꼭 긍정적인 방향으로만 간 건 아니었어요.
아, 그렇죠. 제국주의 시기가 있었으니까요.
맞아요. 특히 그 시기에는 서양의 그 동양 사상의 어떤 부분을 받아들여서 근대성을 이루고 힘을 탁 키운 다음에 역으로 동양을 지배 대상으로 삼으면서 인간관의 충돌이 아주 극심해졌죠.
힘을 키워서 오히려.
이때 서양의 그 유일신적인 관점, 특히 자연을 인간 아래 두는 시각 있잖아요. 이게 동양에도 영향을 미치면서 원래는 조화의 대상이었던 자연, 땅을 이제 정복해야 할 대상으로 여기는 경향이 팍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아, 그러니까 단순히 다른 길을 걸은 게 아니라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관계가 더 꼬이기도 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그럼 오늘 저희가 좀 집중해서 볼 부분은 이 두 세계관의 핵심적인 차이, 그리고 또 의외의 공통된 뿌리, 그러면서 그 충돌이 인간과 하늘, 또 땅의 관계를 어떻게 바꿨는지 이걸 좀 따라가 보는 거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겉보기에는 정말 달라 보이는데 그대로 쭉 거슬러 올라가 보면 좀 놀라운 공통점이 보여요.
공통점이요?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면 도교의 36천이나 불교의 28천 같은 거 있잖아요. 다층적인 세계관인데.
네네. 하늘이 여러 층으로 되어 있다는.
네, 이게 고대 인도 유럽 사회에서 발견되는 삼기능 체계, 영어로는 trifunctionalism이라고 하죠. 이거랑 연결된다는 분석이 있어요.
삼기능 체계요. 그건 조금 더 설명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그 조르주 뒤메질이라는 학자가 제시한 이론인데요. 고대 인도 유럽 신화나 사회 구조를 보면 공통적으로 세 가지 역할 구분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세 가지 역할이요?
네. 종교를 담당하는 사제 계급, 예를 들면 브라만 같은, 그리고 정치나 전쟁을 담당하는 전사 계급, 크샤트리아 같은 거죠. 마지막으로 생산이나 풍요를 담당하는 계급.
아하, 종교, 전사, 생산. 네.
네. 트로이 전쟁 신화 같은 데서도 헤라가 주권이나 종교, 아테네가 전쟁, 아프로디테가 풍요나 미 이런 구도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와, 신화 속 인물 구도에 그런 사회 구조가 녹아있다니 신기하네요. 그럼 동양의 천지인 사상하고는 어떻게 연결이 되나요? 비슷한 건가요?
좀 다른 방식으로 나타나는데요. 동양에서는 이 세 가지 요소가 어떤 수직적인 계층이나 시간 순서보다는 천지인, 즉 하늘, 땅, 인간이라는 공간적인 배치와 상호작용, 이걸 삼재관이라고 하는데 이걸로 더 강조되는 경향이 있어요.
아, 공간적 배치, 천지인. 네.
그리고 창조주에 대한 인식에서도 좀 차이가 보이는데요. 서양은 창조주가 세상에 계속 개입하는 유일신 체계로 발전한 경향이 강하다면 동양에서는 창조주가 직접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뭐랄까 숨은 신처럼 여겨지는 경우가 많았죠.
숨은 신이요. 흥미롭네요.
네, 물론 뭐 동학이나 대순사상의 상제님처럼 양쪽 속성을 다 가진 존재도 나타나긴 합니다.
아, 네. 그러니까 공통된 뿌리에서 출발했을 수도 있지만 각자 다른 방식으로 세계를 이해하고 발전시켜 왔다. 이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인간과 하늘, 즉 천인관계, 그리고 인간과 땅, 지인관계가 상극화되었다고요. 상극이면 서로 좀 해치고 대립하는 쪽으로 틀어졌다는 뜻인가요?
네, 정확합니다. 원래는 본래 동서양 모두 초기에는 관계가 상생적이었어요. 서로 돕는 관계였죠.
원래는 좋았는데.
네. 서양에서도 인간은 신의 형상을 닮았다 이렇게 봤고 동양에서는 인간계가 더 높은 차원으로 가기 위한 어떤 수련의 장소다 이렇게 여겼거든요. 하늘, 땅, 인간이 서로 돕는 관계였던 거죠.
근데 그 조화가 왜 어떻게 깨진 걸까요?
서양에서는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의 제5원소 개념 같은 데서도 좀 보이듯이 초월적인 신성이 점점 자연, 그러니까 땅과 분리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땅, 즉 자연은 인간이 지배하고 이용해야 할 대상으로 여기는 시각이 강해졌죠. 뭐랄까, 인간의 오만함도 좀 커졌고요.
자연을 분리해서 대상화했다는 거군요. 동양은요?
동양에서는 또 땅이 하늘에 좀 일방적으로 종속되는 존재로 인식이 굳어지면서 땅 자체가 가진 어떤 신성함이나 주체성 이런 게 좀 약화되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아, 양쪽 다 문제가 있었네요. 서양은 자연을 너무 아래로 보고 동양은 땅을 하늘에 너무 종속시키고.
그렇죠. 결국 양쪽 다 어떤 식으로든 하늘과 땅의 건강한 상호작용, 자료에서 이걸 화육이라고 표현했는데 만물을 조화롭게 낳고 기르는 우주의 생명력 같은 거죠.
네, 화육.
이가 멈추고 우주적인 혼란 상태, 진멸지경이라고 하죠. 이쪽으로 치닫게 되었다 이런 진단이 나오는 겁니다.
진멸지경, 상당히 좀 심각한 표현인데요. 그래서 성스러움과 세속적인 것의 관계를 다시 정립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로 이어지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동서양 인간관이 각자 좀 약점도 안고 출발해서 만나고 부딪히면서 어떻게 변하고 때로는 관계가 좀 어긋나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쭉 따라와 봤는데요.
네, 서양의 유일신 사상과 동양의 삼재관이 대립하면서도 또 거슬러 올라가면 고대 삼기능 체계라는 공통 기원도 가지고 있다는 점이 참 흥미로웠고요.
그렇죠. 그리고 결국 인간과 자연, 또 초월적 세계와의 관계가 이렇게 상극으로 치닫게 된 배경을 좀 살펴봤습니다.
이런 역사적인 흐름을 이해하는 게 단순히 과거를 아는 것 이상으로 현재 우리가 겪는 여러 문화적 시각 차이나 또 자연과의 관계를 어떻게 다시 설정할지 고민하는 데 중요한 출발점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분명 그렇습니다.
듣고 계신 여러분은 어떤 점이 가장 좀 깊이 와닿으셨을지 궁금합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좀 던져보고 싶어요. 만약 이 동서양 인간관의 충돌과 상극화가 정말로 우주적인 혼란, 그 진멸지경을 심화시킨 요인이라면 오늘날 우리는 이 깊어진 갈등과 혼란을 넘어서기 위해서 어떤 새로운 관계 맺음 혹은 좀 더 통합적인 시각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네, 정말 중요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 답을 찾아가는 고민을 계속 이어가야겠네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